영수야!
이게 뭐하는 짓이냐?
아, 대감!
내가 그간 네 놈이 뭐하고 돌아다니는지 모를 것 같으냐? 방황도 그만하면 됐다. 더는 문제 삼지 않을 터이니 이제 그만 본래 착한 너로 돌아오거라.
본래 착한 나요. 쥐뿔도 모르면서 아는 체 하긴.
영수야!
진정 저를 자식으로 생각하신다면 그냥 모른 척 하시지요, 아버님.
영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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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..
어, 대감! 대감! 대감!
영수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큰 충격을 받은 박진사. 그로 인해 집안이 크게 흔들리며 위기를 맞고 마는데,
대감. 대감.
인제 아마 후회할 깁니까 할매?
저러다 박간에 주초상 치르겠네.
그라이 내 하지 말자 카이카네.
옥황상제 하시면 크게 경을 칠 텐데. 이거 어쩐대유?
음, 착한 아이로 다시 만들면 되지.
과연 삼신 할머니의 계획은 무엇일까?
아.
쓰러지신 지 벌써 보름이 넘었네. 조선팔도 내로라 하는 의원들이 왔다 갔지만 그 어떤 차도도 없었어.
엄마야, 우야노?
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부른 것이 자네들인데 어째 대감께서 일어나실 수 있을 것 같은가?
야, 지들 약은 엄청 특별한 것이라 대감께서도 곧 일어나실 거여유.
응. 아, 응.